라마다임 소비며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더라. 브닌나에겐 자식이 있었으되 한나에겐 자식이 없었더라. 그들이 매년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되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거기서 제사장으로 있었더라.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있었더라. 그들이 엘가나가 제사 드릴 때에 제물을 붓기를 브닌나가 그 모든 자식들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녀를 사랑함이라. 이는 그녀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한나에겐 자식이 없으므로 여호와께서 자식이 없으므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케 하더라. 한나가 제사를 드리러 올라갈 때 그 남편이 그와 함께하니 브닌나가 그를 격분케 하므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더라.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므로 그의 남편이 이르되 한나야 어찌하여 울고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네 마음이 슬프냐? 네가 그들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더라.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주변의 의자에 앉아 있더라. 한나가 여호와께 원통함과 격분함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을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을 기억하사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를 영원히 여호와께 드리고 그의 머리에 삭도를 들이지 되지 않겠나이다 하니 그가 기도하는 동안 엘리가 그 입을 주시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함으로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이 들리지 아니하니 아니하더라. 아니하니 그가 엘리는 그가 취한 줄 알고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해 있을 것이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에 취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 마음을 하나 여호와께 통한 것뿐이오니 주의 여종을 악하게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주님께 하던 것은 나의 격분함과 원통함이 많기 때문이라. 엘리가 이르되 가서 평안히 가라. 만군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한 것을 들어주시기를 내가 구한 것을 들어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니나 하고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다시는 얼굴에 근심빛이 없더라. 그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여호와께 경배하고 실로 라마의 자기 집으로 올라가니 라마의 자기 집으로 올라가.
아니 아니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사 한나가 임신하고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사 한나가 임신하시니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되니 아들을 낳으니 그 아들을 낳으니라. 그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이라 하였으니 곧 내가 그를 여호와께 구하였다 하더라. 그들이 매년 서원제와 소원제를 드리려 올라갈 때 한나는 올라가지 않고 이르되 그가 젖을 떼면 내가 그를 여호와께 뵙게 하고 거기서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그의 남편이 이르되 당신의 소견에 좋을 대로 하라 하여 하라. 오직 여호와께서 당신이 말씀한 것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말씀한 것을 들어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니 그 여자가 그 아이를 양육하며 그 아이를 양육 젖때까지 기다리다가 그가 젖을 뗀 후에 숫소 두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부대 가죽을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찾아가니 그때 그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소를 잡고 엘리에게 말하되, 엘리가 한나가 엘리에게 말하되 내 주여, 내 주여, 내 주여, 당신이 사심으로 맹세하나니 나는 나의 주 당신 앞에서 내 주 당신 곁에서 기도하던 여자라. 내가 아이를 위하여 기도하였으니 내가 구한 것을 여호와께서 허락하심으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노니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한지라. 아멘.